재미와 흥미를 더한 굿파트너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5화에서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은경이 보낸 이혼소장에 놀란 최사라와 지상은 맞대응으로 반소장을 은경한테 보내는데요. 거기에 더해 더러운 언론 플레이까지 시도하죠. 바로 자신들의 불륜 이전에 은경이 먼저 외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사람들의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는 office husband라는 용어로 말이죠. 최사라의 의도대로 유명인인 은경은 기사가 올라가자마자 댓글에 악플들이 달리기 시작하며 비난의 화살이 그녀에게 날아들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는 최사라와 김지상은 당분간 그 어떤 반격도 하지 못할 거라며 기분 좋게 식사하는 두 사람이죠. 사실 이 모든 걸 계획한 사람은 바로 최사라인데요. 그는 남녀가 10년 넘게 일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이 말이 되냐며 은근히 지상을 자극하죠. 거기에 더해 우진과 은경은 출장까지 자주 갔다며 지상의 질투에 불을 지피는데요. 결국 최사라가 의도한 대로 지상은 따라오게 되죠. 그리고 이 내용을 기자에게 전달한 것도 다름 아닌 지상인 것으로 나왔습니다. 딸 제이를 엄청 걱정하는 척하더니 결국 자신의 부인이자 딸의 엄마인 은경을 사람들에게 물어뜯기라고 먹잇감으로 던져준 것이죠. 정말 최사라 뒤에 숨어서 제일 비열한 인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지상 또한 언론에 은경의 기사로 도배가 되자 병원에서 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제는 백수가 된 것이죠. 6화 예고편에서 보면 이 사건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양육권으로 보이는데요. 재판이 시작되자 결국 두 사람은 양육권 분쟁을 벌이기 시작하죠. 지금까지 아빠가 제이를 키웠으니 앞으로도 제이를 아빠가 계속 키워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사실 제이 또한 자신이 리틀 김지상이라고 말할 정도로 아빠에 대한 신뢰가 높은 편인데요. 이런 제희의 마음을 은경이 어떻게 돌릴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이 양육권 소송에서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은경은 딸 제이를 절대 최사라한테 보낼 수는 없을 텐데요. 그런 상황에서 최사라는 또다시 은경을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제이를 이용하는 것이죠. 과연 이것이 소송에 있어 자신한테 유리할지 불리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은경은 학교에서 제이가 사라졌다는 연락을 받게 되죠. 아직까지 제이한테 부모의 이혼 사실조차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 상황인데요. 물론 여러 번 말하려 했으나 제이가 자꾸 회피해 말할 기회를 얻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 제이를 찾아 헤매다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하며 은경을 놀라게 하는데요.
바로 최사라와 함께 있는 재희이죠. 은경은 남편뿐만이 아니라 재희에게 접근한 최사라한테 극도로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재희한테 무슨 말을 했냐며 다그치는 은경이죠. 최사라는 은경의 화를 유발하려는 듯이 자신은 별말을 안 했다며 재희가 아빠와 무슨 관계냐고 묻기에라며 말끝을 흐리죠. 결국 이에 폭발하는 은경인데요. 너 잘못 건드렸다며 이후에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을 암시하죠. 최사라는 재희를 데리고 와 키울 마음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는 재희를 끔찍하게 생각하는 은경에게 합의를 끌어내기 위해 재희를 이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변호사와 함께한 사무실에서 지상이 재희를 데리고 오겠다고 하자 놀란 표정을 지었죠. 이후 정말 재희를 데리고 올 거냐며 재차 확인한 최사라였는데요. 자신의 딸이니 당연히 데리고 올 거라는 지상의 말에 그녀는 거의 울기 직전의 표정으로 변했었죠. 최사라는 어떻게든 이 재판을 하루빨리 합의로 마무리 지으려는 입장이죠. 사실 길게 끌어봐야 자신들의 불륜 증거를 모두 가지고 있는 은경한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서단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속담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유리는 최사라한테 자칫 잘못하면 명예훼손이 될 수 있다며 조심하라고 경고를 하죠. 하지만 증거 하나 가지고 있지 않은 최사라는 너무나 당당하게 나오는데요. 오히려 유리한테 법 공부를 더 해야겠다고 말해 유리가 할 말을 잃게 만들죠. 자신은 공연히 사실을 적시한 적이 없고 법정에 서면 제출했을 뿐이며 기자는 자기 일을 했을 뿐이라는 최사라이죠. 불륜을 저지르고도 죄책감 하나 없는 그가 언제까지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역시 1년차 변호사인 유리는 은경의 손바닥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유리는 소송이 길어지면 유명인인 은경한테도 딸인 재희한테도 좋을 것이 없다며 서로 덜 상처받게 합의를 하는 건 어떠냐고 제안하죠. 그런데 팩트 폭격으로 유리의 입을 다물게 만들어버리는 은경인데요. 바로 10년차 법무법인 직원이 1년차 변호사를 가스라이팅하는 거 참 쉽다고 말하는 그녀입니다. 이 말이 사실이기에 유리는 몹시 당황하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합의를 할 것 같았으면 은경이 시작하지도 않았겠죠. 쓸데없는 말할 시간에 가서 다른 대안을 찾아오라는 은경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시점에 유리가 드디어 변호사로서 한 건 하는 것 같은데요. Office husband라는 용어에 맞대응할 수 있는 핵심 키워드를 발견한 것입니다. 바로 법률 용어인 중혼적 사실혼이라는 용어입니다. 쉽게 말해 두 집 살림이라는 뜻이죠. 모두가 생소한 용어일 텐데요. 오히려 유리는 이러한 용어가 사람들의 지적 호기심을 높일 수 있어 현재 은경한테 날아오는 모든 화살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하죠.
은경 또한 너무 좋은 생각이라며 간만에 유리한테 칭찬을 합니다. 유리는 오피스 허즈밴드 기사를 썼던 기자를 찾아가 불륜은 사실이며 중혼적 사실혼이라는 용어를 던져주며 그들은 현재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역시나 예상대로 그 작전은 대성공입니다. 드디어 재판이 재개되던 날 모든 기자들은 그 용어에 집중하게 되며 기존 기사는 사라지고 새로운 이슈로 도배가 되죠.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는 말이 여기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재판을 유리하게 가져가기 위해 최사라가 던진 이슈를 은경이 새로운 제-이슈를 던짐으로써 오히려 여론은 은경의 편이 되어버린 것이죠. 어쩌면 최사라가 재판에서 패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어슬프게 언론을 이용하려 했다는 것과 엄마의 마음을 알리 없는 최사라가 은경의 모성애를 자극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은경은 자신의 재판에 들어가기 전 이런 말을 기자들에게 했었는데요. 가정 내에서 자신과 같은 불미스러운 일을 당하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좋은 선례가 될 수 있도록 필요한 판례를 남기도록 하겠다고 말이죠. 그는 여러 번에 걸쳐 말했었는데요. 자신의 이혼은 단순한 이혼이 아니라 하나의 쇼라고 말이죠. 최고의 이혼 변호사는 자신의 이혼은 어떻게 마무리 짓는지 이제는 전 국민의 관심사가 되었죠. 5화에서는 정말 모두가 예상치도 못했던 정우진의 정체가 드러났는데요. 바로 로펌 대표 오대규와 정우진이 부자지간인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성이 서로 다른 것으로 보아서 정우진은 혼외자로 보이는데요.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떤 사유인지 현재로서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서로에게 좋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대규는 우진이 은경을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은경의 오피스 허즈밴드라는 기사의 주인공이 우진이라는 사실을 한심해하며 엄청난 비난을 쏟아냅니다. 특히나 그는 은경은 회사에서나 인재지 여자로서는 최악이라며 애딸린 여자가 뭐가 좋냐며 얼빠진 놈이라는 표현까지 쓰며 그의 자존심을 뭉개버리죠. 오대규의 이러한 막말에 흥분한 우진 또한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데요. 자신은 한 번도 선을 넘은 적이 없고 오대규한테 또한 비난받을 짓 한 적 없다고 말이죠. 오대규는 급기야 회사 후계자에 대한 이야기로 그를 압박하는데요. 자신의 눈밖에 나서 좋을 것이 없고 회사를 물려받을 자격도 없다고 말이죠. 우진의 엄마는 일찍 돌아가신 걸로 보이죠. 그리고 아빠인 오대규의 무관심 속에 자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의 마음속에는 오대규에 대한 원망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진은 은경을 일적으로나 사적으로 진심으로 존경하며 좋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그의 마음을 숨긴다고 숨기고 있으나 사랑이라는 감정은 숨겨지지 않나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